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10월 6일 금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뉴욕 시장은 큰 폭은 아니지만 3대 지수가 모두 하락하면서 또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굳이 위안을 좀 삼아 보자면 장중에 이제 저점이 좀 깊었다가 이게 살아 올라오면서 이제 끝냈다는 점. 그런데 이제 또 어떻게 보면 끝맺음을 상승 마감을 하지 못했다 하는 것도 아직은 시장이 좀 불안한 상태를 말해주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견조하게 나와서 그것 때문에 이제 중간에 이렇게 틀어서 올라갔는데, 오늘 저녁에 이제 우리 시장, 우리 시간으로 오늘 저녁에 발표될 9월에 비농업 부문 고용 또 실업률 이런 거 수치를 시장이 아무래도 기다리면서 좀 조심스러운 행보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미국 국채금리가 이제 조금 더 내려오고 또 원유 가격도 조금 더 하락해서 이제 82달러 31센트 정도로 내려왔어요. 그 배럴당. 그 다음에 이제 달러 인덱스도 조금 좀 다소 낮아지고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시장이 출발하는데 일단은 긍정적인 그런 영향을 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는 출발할 때 0.2% 이상 상승하면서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일정 구간 안에서 이제 하루 종일 오르내림을 이제 반복해 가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이제 특이한 건 외국인들이 11거래일째 매도 우위를 코스피에서 보이고 있고, 오늘은 이제 3천억이 넘게 그렇게 이제 매도를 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코스피가 올라가는 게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상승을 할 수가 없죠. 자꾸 이제 상승이 힘이 붙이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3,263억을 순매도를 했고, 기관은 1,771억을 순매수했고, 또 개인이 1,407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가는 2408.73포인트, 어제보다 0.21% 상승하면서 끝냈습니다. 반면에 이제 어제 좀 크게 밀렸던 코스닥 같은 경우는 0.3% 이상 상승을 하면서 출발한 후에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 우위를 계속해서 이제 지켜줬어요. 그래서 지수가 한때는 이제 2%가 넘게 이렇게 818포인트를 넘기는 그런 모습까지 이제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보면은 역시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이 오늘 샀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외국인 의존도가 우리 시장은 어쩔 수가 없다 하는 걸 좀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1837억을 순매수했고, 기관은 582억을 순매수했고, 반면에 개인이 2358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는 816.39포인트, 어제보다 1.92%나 상승하면서 끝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오늘 재밌는 게 아슬아슬한 차이지만 0.21%, 0.22% 이런 차이지만 어쨌든간 코스피는 음봉이 나왔어요. 이 십자인데 윗꼬리가 긴 이제 음봉이 나왔고, 또 외국인이 사준 코스닥은 양봉이 나왔어요. 양봉이 나왔는데 이게 이제 5일 이동평균선에 못 미치고 있다는 점, 이런 것을 봤을 때 양시장 다 급락을 멈춰 세운 거를 의미로 둘 수는 있지만 상승 전환을 바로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모습이다. 그래서 상승으로 전환한다 해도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우리가 겪어야 되는 거는 기간 조정은 좀 겪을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새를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환율은 오늘 1349원 90전, 거의 1350원 가까이죠. 어제보다 60전 내렸습니다. 시총 상위를 보면 오늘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무려 2824억이나 순매도했어요. SK하이닉스도 426억을 순매도했어요. 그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도 258억을 순매도했고, SDI도 263억을 순매도했어요. 그러니까 보면은 오히려 포스코홀딩스를 121억을 순매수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외국인들 시총 상위에서는 삼성바이오 23억, 포스코홀딩스 121억, 기아 226억, 현대차는 1억이 채 못되게 샀으니까 거의 의미가 없고, 포스코 퓨처엠 79억 이렇게 순매수를 했어요. 반면에 이제 기관은 삼성전자서부터 이 상위 랭커들을 전부 샀는데 포스코홀딩스만 29억을 팔았고, 포스코 퓨처엠도 6억 팔았고 나머지는 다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산 거는 코스피에서 시총 상위 중에서 삼성바이오가 23억, 114억 이렇게 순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현대차가 1억, 기관은 131억, 기아를 외국인이 226억, 기관은 296억 이렇게 이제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에 보면 오늘 이제 그 외국인들이 에코프로를 많이 샀어요. 431억이나 순매수를 했고, 에코프로 BM도 24억 순매수했고, 반면에 이제 L&F는 28억을 순매도했습니다. 반면에 외국인들이 포스코 DX는 278억을 샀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26억을 샀습니다. 기관은 오늘 뭐 코스닥에서 크게 움직인 게 없어요. 뭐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샀어도 그렇게 뭐 14억, 뭐 2억 채 안 되게 이렇게 됐고, L&F는 6억을 팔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코스닥에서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산 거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외국인 26억, 기관 13억 이렇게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뭐 섹터별로는 오늘 이제 양자 기술 이게 다시 또 얘기가 됐어요. 요새 이제 이거 자꾸 돌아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딴 이슈가 없으니까 자꾸 이제 이런 것들이 전체를 움직일 수가 없어요, 지금 시장이. 그래서 한국 연구진에 의해서 새 양자 컴퓨터 플랫폼이 세계 최초로 개발됐다. 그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거죠. 근데 뭐 그게 이제 고체 표면 위에 무슨 단일 원자 전자 스핀을 이용하는 방식인데, 지금까지 나온 그 양자 비트, 큐비트라고 그러죠. 그것 중에서 가장 작은 거다. 그거를 이제 개발했다. 이래서 이제 양자 기술에 관련된 것들이 좀 움직였고, 그 다음에 이제 비만 치료제 또 볼 수 있어요. 일라이릴리 회장이 국내 매체하고 인터뷰한 게 보도로 나왔는데, 그 릭스 회장이 한국 바이오 기업하고 협업을 모색할 거다. 이렇게 돼서 오늘 이제 아까도 좀 짚어드렸지만 바이오 이제 그런 쪽이 좀 움직였죠. 예, 그래서 주사 대신에 먹는 비만약을 2년 안에 개발할 거다. 그래서 뭐 이거 이제 텔레그램으로 중간에 그 보내드렸던 그 종목은 오늘 좀 올랐어요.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전기차 충전 인프라인데 이게 이제 현대 기아차가 미국에서 테슬라가 쓰고 있는 슈퍼차저 그 네트워크를 사용하기로 했다. 이게 뭐 잘한 거죠. 그래서 이제 북미 법인이 내년 말부터 테슬라의 그 NACS 방식이라고 하는 그 충전 시스템을 채택한다. 이렇게 됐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떤 효과가 있냐면 미국, 캐나다, 멕시코 이 미주 이쪽에 북미 쪽에 이 한 그 12,000여 개 정도 되는 그 슈퍼차저를 이제 현대차, 기아도 이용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초전도체가 다시 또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이게 한국형 그 하이퍼루프 그 구축의 예비 타당성 검사 통과 결과 발표가 곧 임박했다. 이게 이제 12일이에요. 그래서 이게 통과되면 지난번에 말씀드린 이게 이제 초전도체에서 이게 자기 부양처럼 이렇게 떠서 이 터널 안, 큐브 터널 안을 막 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이제 새만금 구간에서 이거를 이제 시험한다. 그때도 그렇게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먼저 그 LK99 그거 한국 초전도 학회 검증위가 이달 중으로 검증 내용을 발표할 거다. 이래가지고 이제 뭐 또 그쪽이 오늘 또 움직였어요. 그래서 이제 보면 코스피 코스닥 그 어떠한 경우를 봐도 오늘은 이제 우리가 시장 특징에서 뭘 느꼈었냐면 외국인들의 수급이 살아나지 않으면은 힘들다. 지금 시장이 우리 자력으로는 좀 힘들다. 이런 걸 느낀 하루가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듭니다. 잠깐 이제 그 백만개미 스쿨 시즌2 말씀을 드리면 계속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입해 주셔서 감사드리는데 이게 상품이 3개월, 6개월, 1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게 다른 게 아닙니다. 이제 같은 상품인데 개월수만 그래요. 그래서 6개월 상품은 저희가 5%, 1년은 10% 이렇게 이제 디스카운트를 해드린다. 이렇게 해서 그 네이버 스토어에 가면 딱 세 상품밖에 없는데 내용은 그냥 동일하다. 그래서 그런 거 많이 내가 질문하시는데 3개월 했다가 끝나면 연장할 수, 당연히 연장이 되죠. 그건 당연히 연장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원래는 이게 런칭 하려는 게 10월 10일이었는데 시장이 그런데 그냥 들어오시는 대로 시장 상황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지금 그냥 미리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기산일은 10월 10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영상 밑에 달리는 고정 댓글 있잖아요. 그거 따라서 들어가시면 아주 쉽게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하다 모르시면 그 네이버 스토어 톡톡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 얘기 좀 이제 하죠. 결국 이제 미국 국채 금리가 2007년 이래로 최고 수준으로 이제 올라 있다는 얘기. 이건 뭐냐면 그동안에 이제 얘기하던 경기 연착륙이라는 게 상당한 위협을 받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뭐 장중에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 뉴스 보내드렸지만 월스트리트 저널이 미국 연준이 QT를 좀 재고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나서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시장으로 보면 좋은 얘기죠. 근데 이게 한 군데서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 또 주말에 있는 경제 지표들이 시장에 별로 좋지 않은 쪽으로 해서 그 연준이 계속해서 강한 긴축을 하려고 들 때 상당한 이게 이제 포인트가 되는 거죠. 연준을 좀 움직일 수 있는. 그래서 이제 tantrum 걱정하지. 이게 무슨 얘기, 발작이죠. 긴축에 대한 시장이 이제 발작을 일으키는 거. 이게 과거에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10년 만기 국채 금리 같은 경우는 지난 6월 말에서 100bp, 그러니까 1%가 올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충격이 큰 거죠. 그리고 이제 모기지 금리도 그 6, 7, 8, 9 요 사이에 7.2, 7.9 막 이렇게 오르고 막 이러니까 이게 이제 그동안 우리가 뭐 쉽게 얘기하던 연준도 얘기하고 하던 뭐 경기 연착륙 이거 힘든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가 이제 모락모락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는 신경 쓰던 게 연준이 금리를 어떤 수준에서 동결해 놓고 끌고 갈 거냐 이거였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에 조금 다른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걸 연준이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런 얘기가 증시 주변에서 나오기 시작했다는 게 좋은 시그널일 수는 있죠. 그래서 그 지난해 6월부터 이제 그 한 9조 달러 정도 되는 이 미국의 대차대조표 축소라는 거를 하잖아요. 테이퍼링, 그러니까 QT라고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데 이게 뭐냐면 매달 한 9,500억 정도, 950억, 예, 950억 정도 채권이 만기가 오면 이걸 재투자하지 않고 계속 이제 이렇게, 예, 줄여 나가는 거죠. 예, 근데 이 금리 인하에 더해서 사실은 이거는 우리는 신경 쓰지 않았지만 계속해서 이게 긴축으로 조이고 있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이런 taper tantrum이 이제 나타나면 이 대차대조표 축소 이거 재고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미국에서도 상당히 경기가 만만치가 않다, 이렇게 이제 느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말에 아시지만 이제 고용지표 오늘 밤에 우리 시간으로 나오고 또 이제 이어서 이제 개인 소비 지출 뭐 이런 거 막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11월 다음 달 초에 연준의 정책 방향이 이제 정해져야 되는데 그 지표들이 이제 상당히 영향을 줄 거예요. 그런데 거기다가 지금 이제 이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야, QT도 줄여 다시 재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까지 이제 얘기가 나온다는 거. 만약에 이제 그게 연준이 상당 부분 그걸 소화해서 받아들여서 정책을 조금 탄력적으로 운영한다면, 그러면 이게 시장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의외로 강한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이제 이런 얘기가 그게 나오니까 그런 얘기가 이제 또 나오는 거죠. 근데 뭐 어쨌거나 시장이라는 게 뭐 맨날 하락만 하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하다가 이제 상승 준비를 해서 상승을 하죠. 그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도 10월은 되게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뭐 어쨌든간 그게 빨리 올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시장이 되는 게 떨어졌다가 상승하고 또 떨어졌다가 상승하고 상승했다 떨어지고 이런 거의 반복인데, 물론 이제 뭐 2020년처럼 계속 뭐 올라갈 수는 없지만, 그 흔치 않지만, 이거를 우리가 그러면 언제 오를지 모르는 이 상승에 대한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뭐 예를 들면 뭐 10월 몇째 주부터 사십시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건 말이 안 되죠. 예, 그건 뭐 점쟁이가 아닌데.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처하고 있는 그 계좌의 상황에 따라서 다 달라요. 그래서 그건 좀 다르게 해야 된다. 첫 번째, 계좌에 물려있다 이게 상당 부분. 근데 그 물려있는 종목이 뭐 비교적 우량 종목에 속하는데, 우량 종목인데, 근데 이게 타이밍이 안 맞아서, 그러니까 타이밍을 안 맞아서가 아니라 놓쳐서, 팔아야 될 타이밍을 놓쳐서. 근데 그것들은 이제 지금 돌이켜보면 제가 늘 매매원칙에서 말씀드리는 11 이평이 밑으로 꺾였을 땐 팔아야 돼요. 그거 어떤 종목도. 그러니까 그 시기를 놓치니까 지금 이제 할 수 없이 갖고 있게 되는 거죠. 그걸 나쁘게 얘기하면 물렸다고 그러고 좋게 얘기하면 존버라고 얘기하고 뭐 하지만 어쨌든 간 그렇게 된 겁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게 100% 다 주식이다. 그럼 뭐 어떻게 돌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그냥 기다려야 돼요. 나름대로. 만약에 현금을 일부 가지고 있다, 그런 종목과, 그럼 그 현금도 좀 아껴야 된다. 근데 이제 또 한쪽에서는 뭐냐면 지금부터 10월 내내 뭐 떨어질 때마다 하락시마다 사서 모아가야 된다. 이론적으로는 뭐 맞아요. 나중에 이제 11월, 12월 가서 만약에 증시가 올랐을 때 보면 야, 그때 매일 조금씩 사면 그게 정답 아니야? 이랬지만 그거는 이제 뭐 후행적 얘기고. 그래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면 그 시장의 터닝 포인트, 결정적으로 상승으로 돌아서는 터닝 포인트가 어딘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분할 매수라는 게 나온 건데, 물론 이제 이 분할 매수도 이슈 종목은 하시면 안 되고, 이제 그런 이제 소위 말하는 우량주라고 표현되는 뭐 실적도 뒷받침되고 비전도 있고 뭐 그런 것들 그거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돈이 아주 많은 경우 아니면 뭐 떨어질 때마다 산다, 이것도 저는 여러분들한테 별로 권해드리고 싶은 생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떨어질 때 산다는 게 정답이긴 하지만 떨어질 때마다 사서 모아서 언제까지 떨어질 줄 알고 그걸 하느냐. 그래서 제가 차라리 그냥 기존에 물린 건 묶어두고, 신규는 10일 이평이 살아나면, 10일 이평이 살아나서 상승 전환이 되면 그때 분할로 가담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다. 그리고 개인 투자가 할 수 있는 거다. 개인 투자가 자금이 제한적인데 뭐 어떻게 떨어질 때마다 사서 모아갑니까? 그러면 뭐 아무 때나 사도 되죠. 뭐 지금부터 일주일에 3일씩 산다든가 그러면 돈 많으면. 그러니까 외국인이나 기관들은 그렇게 하죠. 우리 기관 말고. 그러니까 이제 외국인들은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사지만 우리는 자금이 제한적이라 그렇게 못해요. 그래서 그렇다고 그래서 내가 지금 11 이평이 돌아서지 않았기 때문에 사지 않는다고 그래서 시장을 그냥 방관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추적은 계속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갖고 계시고 관심 있는 종목은 매일매일 상황을 체크하세요. 그래서 아, 이게 기술적으로 어떻게 가고 있고 수급은 어떻고 외국인 수급은 어떤지 이거를 이제 갖고 있어야 그게 터닝할 때 딱 여러분들이 알아차리실 수가 있죠. 예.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고 또 이게 한글날 연휴가 이어져요. 그래서 뭐 어차피 뭐 연휴 전에는 장이 그렇게 썩 좋지 않는데 그래도 오늘 어쨌든 간 빨간 색깔로 끝나서 그래도 다행인데, 오늘 이제 금요일에 슬콘생에는 제가 어떤 분이 신청을 지난주인가 하셨던 것 같은데 미소라는 노래를 올려놨는데, 시장이 어려울수록 우리 그 멘탈은 미소 짓듯이 좀 그렇게 편하게, 결국 이것도 지나가거든요. 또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이걸 잘 지내서 지나가면서 매수 타이밍을 잘 잡아야 나중에 이제 지내놓고 보면 아, 그랬었구나, 이게 좋은 기억들로 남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해 나가시는 게 맞는 거 아닌가 해서 그 노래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뭐 연휴 잘 보내시고, 한글날에는 뭐 전체는 아니지만 스쿨 쪽에 텔레그램은 제가 영상 하나를 좀 올릴까 그래요. 2차 전지 언제 사는 게 맞는 건가 한번 여러분하고 따져보겠습니다. 그래서 연휴 잘 보내시고, 저는 이제 10월 10일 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